생명의 진화와 함께하는 명상을 시작합니다. 오늘은 음식 명상을 하겠습니다. 잠시 후 종소리가 나면 눈을 감고 호흡에 집중해 보세요. 음식을 누군가와 먹는다는 것은 서로의 삶을 이해하는 과정입니다. 사계절 내내 조금씩 자라는 쑥을 베란다에서 뜯었습니다. 손끝에 쑥향이 배었습니다. 원추리 꽃을 똑 따서 따뜻한 차로 마셨습니다. 스파게티를 먹다가 내가 만든 음식을 맛있다고 하던 말이 생각이 났습니다. 지금은 병원에 있어서 함께 식사를 할 수 없습니다. 병원에 입원하기 전 나누었던 대화가 마지막 만남인 줄 몰랐습니다. 같이 점심을 먹자고 몇 번을 말하는데 바쁘다고 그냥 왔습니다. 얼마 지나지 않아서 병세가 급격하게 악화되어 병원에 입원하고 면회조차 되지 않았습니다. 이렇게 될 줄 알았으면 그때 함께 식사를 하는 것이었는데 왜 그랬을까? 같이 밥 먹자고 하던 그 말이 지금까지도 뇌리를 떠나지 않습니다. 같이 밥 먹자는 그 부탁이 나와의 마지막 식사였다는 것을 알았을까요? 시간을 되돌릴 수 있다면 하면서 몇 번을 자책을 했습니다. 내가 만든 음식을 그렇게 좋아했는데 이렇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. 함께 마주 앉아서 환하게 웃으면서 이야기를 주고받는 모습을 그려봅니다. 그 평범한 순간들이 이렇게 어렵고 소중한 것이었다는 것을 그때는 몰랐습니다.
누군가와 음식을 함께 먹는다는 것은 살겠다는 의지의 표현이라는 것을 이제는 이해했습니다. 지금 누구와 마주보면서 음식을 먹고 있나요? 잠시 후 종소리가 나면 눈을 감고 호흡을 깊게 들이쉬고 내쉽니다. 그리고 호흡을 깊게 하면서 일상으로 돌아오도록 합니다. 오늘은 음식 명상을 했습니다.